오늘의 주인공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공, 예.
주 dhLAB의 이동환 대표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네.
디에이치랩 대표이사 이동환입니다.
이렇게 오늘 주인공으로 이제 선정이 되셔서 나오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물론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그 영광스럽죠. 앞으로 좋은 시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근데 dhLAB을 우리 오늘 방송을 통해서 처음 접하게 된 시청자분들께 일단 어떤 회사인지 꾸려오신 그 배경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실까요?
음. 음.
네. 예, 저희 디에이치랩은 수중음파 기기 전자제품을 전문으로 생산하는 어, 그런 회사고요. 지금 그 스마트 세척기라고 해서 가정용, 카페용, 의료용, 어, 농업용, 산업용, 기업용까지 어, 생산하고 있는 그런 그 전문 기업입니다. 그, 그 친환경 하이테크 기업으로 그 브랜드 가치를 지속적으로 좀 높여서 어, 그 앞으로 그 끊임없는 개발과 아, 도전 정신으로 기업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친환경 하이테크 기업이다라고 소개를 해주셨는데 무엇보다 사실 어, 창업이라는 게 시작하긴 쉬워도 성공시키기도 어렵고 아, 좀 성공 못할 것 같다 해서 되돌리기도 어려운 게 창업인데 어떤 계기로 이런 사업을 시작하게 되셨는지요?
음. 네. 음. 음.
사실 저는 이제 그 요식업을 한 네 개 정도 운영했던 식당 주인이었고요.
아, 그러셨어요?
아, 네.
예, 예.
네네. 그, 어, 요리 연구가로도 활동을 쭉 했었습니다.
음.
그 와중에 이제 설거지에 대한 힘든 부분이 있어서 그 설거지를 어떻게 하면 좀 나을까라는 것 때문에 육 년 전에 제가 일반적인 초음파 세척기를 한번 쓰다가
아.
음.
음.
아, 이, 이 좋긴 좋은데 문제점이 많더라고요.
예.
네.
기존의 이 세척기가. 그래서 그 세척기를 조금씩 사용자 편리성에 대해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지금의 이 제조업을 하고 있지 않았나
음.
음.
생각합니다. 네.
네. 저도 사실 이 설거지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거든요.
음.
설거지 아르바이트도 해보고 집에서 설거지를 어떻게 하면 약간 뽀송뽀송하고 좀 잘은 안 하는데 한 번 하면 제가 또 확실히 하는 편이어서.
어, 잘 안 하시잖아요. 예, 예. 음. 아, 이만큼 쌓아놓고 하시니까 또.
<laughs> 네, 그래서 이 dhLAB 대표님께서는
음. 농담입니다.
네.
이 대표적인 제품이 어떤 건지 음.
네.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그 기존에 이, 이 설거지를 하면 재래식으로 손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일반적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삼성이나 그 이렇게 큰 회사들, 이런
네, 맞아요.
네.
회사들이 만들어 놓은 게 수압식 세척기라는 겁니다.
아,
음.
그러니까 물로 분사식으로 나가는 거죠.
예, 예, 예.
이 분사식이다 보니까 보통 이제 한 시간 정도를 한 오십오 분에서 한 시간 정도를 내가 한번 헹궈서 집어넣고 하는 게 설거지인데, 저희 지금 dhLAB 스마트 세척기는 그냥 물에다가 담가 놓으면 자기가 설거지를 끝내줍니다. 그것이 약 한 오 분 정도에 끝냅니다.
그래요? 어머, 어머.
아니, 세제도 필요가 없나요, 그럼?
세제는 사실은 그 과일이나 야채를 세척할 때는 전혀 필요하지 않고요.
네.
세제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친환경 일종 세제가 있습니다.
네.
그 친환경 일종이 그 환경부에서 인정된 그게 한 방울 정도 들어갑니다.
아.
그러니까 거의 안 들어간다고 봐도
음.
음.
과언이 아니죠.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브랜드가 그러면
네.
음.
뭐 어떤 걸 가지고 계신지 좀 소개해 주시죠.
저희는 이제 그 퀵슬로라고요.
어.
그 여태까지 그 이 버튼 한번 누르고 그냥 잠깐 동안 커피 한 잔 마시고 올 수 있는 잠깐 얘기 나눈
어.
아.
시간에 그 설거지를 끝낸다고 해서 퀵슬로, 예,
음.
어.
빠르고 느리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빠르고도 느리다.
몇 분
네, 맞습니다.
어.
정도예요?
오 분, 사, 보통 한 삼십 초면 다 끝나는데요.
설거지가요?
진짜요?
네네네네네네. 삼십 초면 끝나는데요.
말도 안 돼. 예.
지금 현재 저희가 세팅되어 있는 건 오 분으로 세팅을 해놨습니다. 네.
어머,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와. 네.
네.
또, 또 어떤 것들이 있죠, 브랜드로?
그 저희가 지금 현재 이제 어, 퀵슬로 브랜드하고 그 다음에 의료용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제품이 요번에 이제 그 이 한림대학교 강남성심병원의 의료용 인증을 받아서 들어간 제품이 있고요.
어. 예.
그 다음에 이제 농업용하고 그 다음에 산업용, 공업용이 차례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아니 근데 그렇게 짧은 시간 안에 설거지를 해낼 수 있다는 그 장점 외에도 또 여러 가지 장점이 있을 것
음.
일단 살균하고 표백하고 이런 것이 끝나죠.
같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뜨거운 물이 육십 도에서 구십 도가 돼야지만이 살균 멸균이 되는 건데
음. 네.
네네.
지금 저희 제품은 그 기존에 있는 그 이 초음파 방식이 아니라 새로운 초진파 방식이라서 어, 방식 자체가
음.
오.
틀리기 때문에 새로운 기술이라고 좀 접목시킬 수 있습니다.
네.
와, 아니 그래서 사실 설거지를 이제 수제, 그러니까 집에서 할 때도 가장 중요한 게 따뜻한 뜨거운 물로 이제 해야지만 이게 살균이 잘 되거든요.
알겠습니다. 예. 음, 기름이 녹잖아요. 그리고 또. 예.
네, 이 손이 타들어갈 정도로 이 따뜻해야 되는데 이게 좀 이런 온도가 높은 건가요?
손이 타들어갈 정도로. 예.
다른 것보다?
저희는 삼십 도 정도에서 사십 도 미지근한 물이면 되고요.
아, 진짜요?
아.
네네. 원래 이제 초음파는 그 이 찬물에는 나갈 수 없는 성질인데 저희들은 아, 기존의 방식하고는 전혀 틀린 방식이기 때문에 특허도 물론 스물두 개 정도 이상 나와 있고요.
음.
지금 현재.
네.
그래서 그 이 기존 방식에서는 이렇게 파장을 일으키는 그런 방식이라서 그 찬물에는 나갈 수 없지만 저희 제품은 지금 그 윗단계 새로운 버전이라서 지금 미지근한 물에서 세척이 다 가능합니다.
음. 음.
네.
음.
그 들고 나오신 그 그거
네.
네네, 네네.
장치라고 할까요? 그건 뭔가요? 좀
음.
요게 이제 진동자라는 거예요.
소개해 주시죠. 예. 네.
그러니까 모든 초음파 세척기에는 이 진동자가 들어가는데요.
어. 어, 예.
얘가 기존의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부착식입니다.
네.
네.
부착식이다 보니까 산업용, 공업용으로 돼 있는데 요것 자체가 이렇게 진동을 즈즈직 진동, 진동을 줘서 파장에서 나가는 게 지금의 현재 있는 방식이라면
즈, 예. 예.
네.
저희는 어, 새로운 방식으로 물 속에, 얘는 물에 부식이 될 수 있는 알루미늄 소자고요.
어, 예.
저희는 이제 물에 부식이 되지 않는 특수 소자로 해서 물 속에서 바로 다이렉트로 나가는 수중음파 방식입니다.
음, 음.
그래서 초진파라고 저희들이 어, 벌써 이미 전 세계 백오십삼 개국의 피씨티 출원 다 끝냈고
우와.
그러셨어요?
글로벌하게 지금 현재 국내보다는 사실 해외에서 더 많이 인지도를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음.
네네.
알겠습니다.
아니, 사실 지금의 이런 창업을 하기까지 어떤 확신이 있으셨나요?
그 이제 식당을 하다 보니까요, 그 이, 이 음식을 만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뒤처리가 설거지거든요.
네.
맞아요.
또 설거지는 끝까지 해서 마무리까지 중요한데 이것이 여태까지 쓰고 있는 게 우리가 흔히 쓰는 샴푸, 린스, 퐁퐁, 그다음에 락스 이런 안 좋은 세제들이에요.
네.
음.
근데 이렇게 고객한테 깨끗한 음식을 제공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그릇에 묻어있는 미세 찌꺼기나 이런 거는
<clears throat>
아.
뭐 문제가 심하죠.
음.
그걸 좀 저는 일찍 보고 어, 이 시장을 어, 뭐 이렇게 확신을 좀 갖고 그리고 저는 예, 시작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시장의 반응은 좀 어떻습니까?
그 처음에는 되게 냉대했습니다.
음.
그 이렇게 어, 처음에 좋은 제품이라고 시장에 가서 나가서 보니까 제품은 좋으나 중소기업 제품이라고 물건을 사주지 않는 거죠.
네. 음.
음.
혼자서 한번 그 팔백 군데 이상을 직접 걸어 다니면서 그 직접 뛰었는데 정말 힘들고 포기할 생각도 좀 했었죠.
음.
음.
근데 어, 우연치 않게 한 분이 사주고 그분이 써보시더니 어, 이거 새로운데 괜찮네. 기존에 있는 이런 그 이 초음파 세척기랑은 정말 많이 틀린데라고 하면서 입소문이 퍼지면서 어, 지금의 저희 회사가 탄생이 된
아.
어.
겁니다. 네.
네, 어쩌면 가장 중요한 게 입소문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정말 입소문을 타고 이 자리까지 오셨는데 그렇다면 김종태 회장님이 좀 어떻게 평가를 내리시는지 궁금합니다.
그 우리 초음파 하면 주변에 이제 꽤 많이 눈에 띄어요.
네.
우리 그 길거리 지나가다 안경점 앞에 요만 네모난 거 있고
아, 알아요, 알아요.
음,
거기 안경을 넣으면
예.
음.
초음파로 지지지 떨면서 이제 그 아주
예.
네네네.
미세한 그런 오물을 이제 제거시켜 주는 방법.
으, 예.
그게 이제 지금 우리 저 이동환 대표가 얘기한 기존 방식, 구방식인데 또 다른 거는 또 우리 초음파 병원에 가면 이제 초음파 뭐 이렇게 진료받는 초음파 쓰이고, 그 다음에 또 어군 탐지라고 그래서
음. 어, 맞아요. 예. <clears throat>
음.
배가 지나가다 밑에 고기를 이제 초음파로 이렇게 하는 거.
음.
그 다음에 또 뭐 광산에서 이제 뭐 탐사 뭐 이런 데 쓰이고 상당히 많이 쓰이긴 하는데, 지금 우리가 이제 수중 음파, 수, 수중 초음파 또 다른 분야예요. 그래서 수중에서 이제 나오는 뭐 이런 건데, 제가 이제 저 그 우리 저 초진파 새로 우리 저 이동환 대표 개발한 제품으로 만든 식기세척기에 손을 한번 넣어본 적이 있어요.
어.
그랬더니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 그, 그 물고기들이어서 막 뜯어먹는 거 있죠.
그러셨어요?
청소 물고기라고 하나요?
아.
아, 네, 알아요.
음.
그 닥터피쉬.
예. 닥터피쉬, 닥터피쉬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예.
발을 넣으면 발가락 사이로 막 뜯어먹는 그
네.
어.
느낌.
그 한때 유행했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닥터피쉬 그런 느낌이 손에 막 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음.
음.
청소되는 게 이제 그 진 파장으로 이제 청소를 하는 건데 그 그릇 같은데 이제 막, 막 떨리면서 이제 이걸 또 떨어내는 그런 방식.
네. 아, 그렇구나.
그게 하여튼 느낌이 제가 볼 때는 그 물 청소 닥터피쉬 같은 느낌과 또 물속에서 손을 넣으면 손이 막 쳐주는 그런 느낌이
예.
음.
그 아주 강렬한 스파에 앉아 있는 느낌?
아, 진짜요?
예, 그런 느낌의 그 지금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릇을 닦는 것들을 우리 기름때는 어떻게 할 거냐, 무슨 뭐 우리 음식 찌꺼기는 어떻게 할 거냐인데 그 강력한 진파 때문에 상당히 청소가 잘 되는 그런 거를 이제 제가 이제 제 손을 넣어봤을 때 이제 느꼈고,
음. 음.
음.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그 우리가 기존에 없던 새로운 방식, 아까 제가 그 타다에 대한 혁신 잠깐 얘기했지만 기존에 없는 거를 이렇게 새롭게 만들어내는 게 따지보면 혁신인데 이 혁신적인 제품으로 볼 것이냐 이런 것들을 저도 이제 많이 보고 있고요.
네네네.
일종의 이제 원천 기술이라고 저희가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초음파를 가진 수중 초음파 만드는 기존 방식과는 완전히 다른 새롭게 만든 거라서 그런 것들에 대한 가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상당히 있는 걸로 보여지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valuation을 할 때 이제 어떻게 보냐면 이제 그 매출액을 기-, 기준으로 valuation하는 방식이 있고, 그다음 기술에 대한 그 기술 특허나 이런 게 있으면 기술 기여도, 그러니까 기술이 매출에 어느 정도 영향을 주는지를 계산해서 기술 기여도를 가지고 이제 valuation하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 우리 그 특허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매출도 매출이지만 향후에 시장을 얼만큼 만들어갈지, 시장을 얼마나 확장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것들을 가지고 판단해야 되고, 어, 제가 이제 찾아봤는데 국내에도 국외에도 사실 이게 없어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원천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어서 앞으로 꽤 많은
음.
음.
시장으로 이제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뭐 이를테면 이제 발 안, 뭐죠? 바, 발 안마기인가요? 발 마사지기라든가 뭐 기타 이 확장할 수 있는 분야가 굉장히 다양하게, 그러니까 물 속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진파를 이용할 수 있는 뭐 이렇게 그
음.
음.
마사지기, 뭐 청소기, 뭐 이런 것들 모든 분야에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앞으로 상당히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할 수가 있고 valuation도 꽤 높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알겠습니다.
음.
디에이치랩의 아, 평가 김종태 회장님을 통해서 들어봤고 이 외부의 평가는 이외에도 좀 어떤 게 나와 있습니까?
음.
지금 현재 그 저희가 환경산업에 좀 약간 기여해서 환경부 쪽에 저희가 상을 좀 받은 게 있고요.
오, 네.
작년에 이제 그 저희가 그 삼십 개 업체죠. 그 이 사 차 산업 융합 쪽에서 저희가 삼십 개 업체에 저희 신생회사가 들어갔다는 게 좀 이렇게 빅 이벤트가 되고요.
어, 그러니까요.
지금 현재 이제 기존에 있는 그 우리가 그 이렇게 그 기관들에서 농약이든지 아니면 어떤 그런 그 살모넬라 균, 우리 균 같은 거 이런 것들
예.
어.
우리가 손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이렇게 세척을 많이 하는 게 균이거든요. 이런 균이
음.
음.
저희는 한 십 초만 담그면 박리가 됩니다.
아, 손도 세척이 되나요?
진짜요?
어, 그럼요. 정말로 삼십, 십 초, 십 초.
요즘 손 요즘 손 씻기가 또 화두인데.
요거는 요 기록이 다 있습니다.
아.
기록이 요게
어,
오.
저희가 예, 자료가 예, 십 초 정도만 지나면 완전히 박리가 됩니다.
자료를 다 가져오셨어요. 음. 네.
근데 중요한 건 이런 거죠.
예.
그냥 박리시켜주는 것이 아니라 일 초에 삼만 번에서 육만 번 정도를 갖다가 때려주는데 그걸 우리가
어.
오.
느낄 수는 없잖아요. 근데 느껴질 수가 있어요.
예. 아.
음.
대신에 피부에 대한 건 살려주면서 그 안에 있는 어떤 그 찌든 거를 순식간에 들어가서 예, 멸균시켜 주는 거죠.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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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래서 그런 이렇게 손톱에 껴 있는 건 딱 보면 그냥 쫙 빠지는 게 눈으로 보여요. 예, 정말로 보여요.
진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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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손톱에 때가 많으신가요, 평소에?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없는 사람들도 예, 예, 예.
예. 아, 아 혹시나 해가지고.
네, 네. 그래서 요거를 응용해서 지금 현재 이제 저희가 어, 지금 그 발 마사지기는 벌써 이미 기술 특허 들어갔고요.
네.
아, 발
그래서
음.
마사지기도 특허가 들어갔나요?
네네. 그다음에 그 우리가 세탁기라는 것도 저희, 저희가 이제 들어가는데 그
오.
어.
큰 기업이죠. 지금 제가 이렇게 회사 이름 말할 수 없지만 우리나라의 양대 산맥인 큰 기업하고 저희가 예, 이렇게 예?
음, 엘땡하고, 예. 제휴를 하신 거죠?
네, 제휴를 다 해서 지금 이제 하나하나 지금 끝맺음을 하고 있고요.
어머.
발 마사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 발의 균이 무좀 뭐 이런 거잖아요. 요게 한, 한
음.
예, 예, 예.
이 개월 정도 지나면 거의 없어지는.
어머, 정말요?
그리고 또 이 균만 없어지는 게 아니라 발에 있는 신경세포가 있는데 그 신경까지도 싹. 예. 기존에 사실은 어, 요걸로 활용해서 아까 저 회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 여태까지 우리가 세탁기나 이런 것들은 삼십오 퍼센트가 원심력이에요.
네, 네, 네.
그리고 무게가 한 백 킬로그램가 넘죠.
음.
예.
그리고 세제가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게 지금의 기존에 있는 세탁의 생태계인데, 저희 제품으로 들어가면 우리가 뭐 그 약 그 이 칠십 퍼센트가 세척인데 가볍죠, 제품이.
네.
음.
그리고 어디나 침투할 수 있죠, 스타일러처럼.
음.
새로운 기술이 저희가, 그것도 저희가 기술 특허 들어가 있고요.
음, 병원에 들어가는 것도
네네.
음.
사실은 뭐 가장 청결하고 위생적이어야 되는
네.
음.
게 병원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로.
병원은 저희가 이제 의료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저희가 그 식기 세척하고는 좀 많이 틀린 거고요.
아. 아, 그래요?
의료용에 있는 의료용 수술 도구를 세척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것도
아.
음.
사실 레퍼런스가 없으면 안 되는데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저희가 어 조달청의 의료용으로 등록된 건 저희 회사가 처음입니다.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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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지금 현재 한강성심병원 수술실에 저희 제품이 들어가 있고,
어.
음.
요번 삼월 이십사일 날 동탄병원에 또 제품이 들어가고.
예. 어머,
음.
네네네네.
그렇구나.
그런데 앞으로 이렇게 좀 마케팅적인 면에서 좀 더 공격적으로 하실 계획이 있으신 건가요, 그럼?
알겠습니다.
그 사실은 저희가 이제 벤처기업이고요.
네.
사실 자본이 이렇게 넉넉한 회사는 아닙니다. 어, 앞으로는 저희가 이제 그 이렇게 어, 뭐 그 각종 큰 대형 마트나 이런 데에 이제 입점해서 저희가 제품도 들어가고 하지만 사실 그 입소문이 가장 중요하죠.
음.
근데 한번 써보신 분들이 어, 이렇게 물어 물어서 저희 회사에 찾아와서 문의해서 지금 현재 업소용 같은 경우는 한 뭐 백오십 대 정도가 지금 이미 나가 있고요.
네.
이 년
음.
음.
동안에. 가정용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연말에 백삼십 대를 조그만 회사에서 이미 했고요. 건설사에서. 요번에 지금 현재 그 이 뭐, 어, 동작구 쪽에 그 모모 회사인데 그 회사에서 약 천이백 세대를 지금 하려고 회장님하고 어느 정도 얘기 끝났고요.
아, 진짜요?
그다음에 대형 회사죠.
어.
건설사. 어, 좀 큰 대형 회사에서 삼천 세대 정도가 지금 현재 올 하반기 정도에 들어가려고 벌써 이미 어느 정도.
와.
그리고 뭐 이렇게 그 좀 큰 회사들이잖아요. 이렇게 뭐 이렇게 그 이렇게 요즘에 이제 커피 회사, 큰 회사들, 이런 회사들, 이런 회사들이 지금 대거 저희하고 일, 이 차 미팅이 어느 정도 다 끝난
네.
음.
상태입니다. 네, 네, 네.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그러면 네.
아닙니다.
이동환 대표님께서
찾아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근데
어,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예,
네.
이 자리까지 오기까지 분명히 많은 어려움이
어떤, 예. 맞아요.
네, 네.
있으셨을 것 같은데 좀 그런 어려움이나 장애물 많으셨죠?
네, 많았죠. 그 사실은 제가 그 이 공대생은 아니거든요.
네.
그 보통 이렇게 보면 어, 너는 저는 이제 행정학을 전공했고 지금은 이제 이걸 하다 보니까 기술융합대학원에서 지금 대학원 공부를 지금 정규대 대학원 공부도 별도로 하고 있는데요.
아, 그러셨어요. 예. 음.
이제 사람들의 선입견이죠.
음.
음.
너는 그게 아닌데 뭐 요리 음식하는 애가 무슨 기계 쪽으로 아느냐 이런 쪽이라서 어, 많이 힘든 점도 있었고 또 그것은 현실적으로도 많이 부딪히는 거죠.
음.
왜냐하면 이렇게 그 이 사람들 시각, 이게 시각적인 것도 있지만 금전적으로 이, 이 창업이라는 건 계속 돈이 들어가야 돼요.
음.
그러니까 월화수목 금금금 이게 제가 칠 년째 지금 하고 있는데
음.
음.
어.
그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급여를 줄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쉬운 거는 아닙니다.
음.
예, 한 명이든 열 명이든 백 명이든 천 명이든.
음.
그래서 처음에 초창기 때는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비용들을 계속 사재를 털어서 개발하고 디벨롭하고 또 알앤디 쪽으로 또 계속 만드냐고 정말 힘들었죠. 네네.
음.
그 가장 힘들었던 거는 이렇게 제품이 시장에 나갔는데 저는 좋은데 사람들은 모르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거대 그 회사들 것만 알고, 예, 그러니까 그런데 대기업들은 이, 이런 생태계에서 중소기업들에 대한 아이디어나 이런 거를 좀 이렇게 뽑아가려고 하는 힘들이 좀
대기업들만.
음.
강한 것 같고, 그런데 지금 저희가 창업 삼 년 차가 되면서 그 힘든 거를 하나하나 극복하면서 생긴 교훈이 좀 있어요.
어, 뭔가요?
어, 어떤 건가요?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지금 현재와 미래는 통째로 바꿀 수 있다.
네.
이것은 뭐냐 하면 하면서의
와.
네.
선택과 집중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이 지금 현재 육 년, 칠 년 동안 제가 한 분야에서 선택과 집중을 하니까 좋은 결실들이 맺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현재와 미래는 통째로 바꿀 수 있다라는 이동환 대표님의 말씀, 저도 좀 마음에 새겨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고, 일단은 dhLAB 지금까지 잘 달려왔지만 앞으로의 비전은 어떤 것이냐 이런 질문을 또 해드리고 싶어요.
음. 네. 음. 음.
네네. 그 일단 국내에서 먼저 일단 일 등이 돼야죠. 넘버원이 되는 게 일단은.
어.
그래서 저희 그, 어, 그 이 디에이치랩의 마크에 그 넘버원이 일단 들어가 있는데요.
아, 예.
어, 일단은 그 인식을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설거지를 왜 굳이 손으로 할까? 이런 인식.
음.
그 다음에 수압식 세척기에 대한 냉대함.
음.
사실은 그 수압식 세척기는 기술은 아니거든요. 육십 도의 물과 뿌려주는 열과 그다음에 말림 기능이 있다는 게 다예요.
음.
그런데 굉장히 좀 안타까운 현실이죠. 그런데 그것을 별도의 일반 세제를 또 많이 넣어야 되는 게 지금의
음.
음.
생태계의 수준이죠.
이런 걸 좀 더 좀 진화시켜서 이제 앞으로 스마트한 세상이 오고 또 스마트한 일들이 벌어지면서 이제는 어, 좀 바뀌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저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 회사는 그래서 어, 지금 국내 일 등을 아직은 아니지만 음, 미래 한 삼 년 안에 하고 싶은 게 저희 이 회사의 꿈이고요.
네.
어, 지금 전 세계 백오십삼 개국의 피씨티 출연 끝내서 제가 일전에, 에, 얼마 전에 일본 한 사, 한 사 차례, 한 네 번 정도 갔다 오고, 그 다음에 터키 쪽, 그 다음에 그 작년 코로나, 코로나 생기기 이전에 그 이, 어, 그, 그 베트남도, 그 다음에 말레이시아도 제가 이렇게 탐방을 다 갔다 왔거든요.
네.
사실은 우리 국내도 되게 중요하지만 해외 같은 경우에는 특히 유럽 같은 경우에는 환경에 대한 어떤 그런 메시지나 환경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이렇게 그 이, 이 생각하는 인식이 굉장히 높더라고요.
음.
음.
그네들한테 저희, 저희 제품에 대한 금액을 얘기해주고 얘기할 때는 돈이 문제가 아니다, 이거는.
어.
왜냐하면 어, 우리가 기존의 제품을 쓰면 환경이 오염되는데 니네 제품을 쓰면 환경을 오염되지 않지 않느냐.
음.
음.
당연히 안 된다. 환경이 살아난다. 그래서 이제 환경부에서 인정도 받았던 거고요. 그래서 전 세계 글로벌한 회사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뛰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dhLAB 앞으로 좀 그럼 어떤 보완점이 있어야 되고 좀 미래에 대해서 좀 청사진을 그려보기 위해서 이제 컨설팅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어, 대표님이 김종태 회장님께 좀 네.
네.
궁금한 점들 어, 어떤 것이든 네, 여쭤보시기 바랍니다.
네.
사실 그 지금 어, 외국으로 이렇게 이 젊은 좋은 인재들이 많이 나가 있고, 그다음에 대기업에 많이 들어가 있는 게 현실이고, 중소기업이나 이런 벤처기업이나 강소기업에는 아직도 그런 거에 배고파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또 많은 이렇게 인재를 영입하려면 또 자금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항상 그 인재와 자금 그리고 마케팅, 이것이 어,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이런 그 이 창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고민이겠죠.
음.
이제 그거에 대해서 우리 회장님께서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글쎄요. 그러니까 뭐 누구나 다 고민하고 누구나 다 겪는 문제 같고, 그다음에 이제 꼭 반드시 또 해결해야 될 문제이기도 하고, 또 어떤 면에서는 이게 안 되면 결국은 중도 하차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갈 수도 있고
맞습니다. 네.
음.
네.
아주 중요한 문제예요. 더욱, 더욱이 그 인재, 사람에 대한 부분은 이게 참 희한한 게 우리 젊은 사람들은 이렇게 취업이 안 된다고 난리고, 또 기업에서는 또 사람이 없어서 지금 상당히 문제고, 그다음에 쓰리디 업종, 삼디 업종은 또 해외에서 또 그 근로자들이 와서 채우고 있고, 나머지 그 국내 그 뭐 취준생들이라고 얘기하는 이른바 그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또 뭐 삼디 업종보다는 또 뭔가 좀 새로운 뭔가를 찾아다니고, 이게 서로 미스, 미스매칭 되고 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앞으로 해결해야 될 큰 과제 중에 하나라고 보여지는데, 근데 저희가 이제 가만히 보면 우리 그 회사에서 막 가끔 면접을 하면 신입사원을 채용한다기보다는 기존의 경험을 갖고 있는 그 경력자를 주로 채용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력자들이 움직이고 또 우리 그 노동의 유연성은 이미 확보돼 있어요. 국내의 어떤 노용법 바뀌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유연성을 최대한 활용해서 기존의 그 뭐 관계회사나 아니면 그 뭐 그 유사 회사에서 근무했던 사람들의 어떤 경력을 인정해주는 그 경력직 직원들 채용하는 것도 한번 필요해 보이고, 그다음에 신입사원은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채용해서 꽤 많은 동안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아, 네. 그렇죠.
근데 최근에 우리 젊은 사람들, 뭐 안 그런 사람들도 있긴 하겠지만 이게 잘 이동을 많이 한다는 얘기를 제가 듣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제이티나 뭐 이런 걸 통해서 회사에서 뭔가 좀 사람을 이렇게 쓸 수 있는 대로 키워놓으면 딴 데로 이동해 버리니까 회사에서는 이제 신입사원을 채용해서 뭘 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워하는 뭐 이런 상황들이 자꾸 벌어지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앞으로 좀 우리가 좀 바뀌어야 될 상황 같고요. 그래서 그 신입사원 채용에 대한 부분도 물론 뭐 당연히 필요할 것 같고, 어, 어떻게 사람들을 만나는지에 대해서는 우리 그 벤처기업과 스타트업과 그 취업을 준비한 사람들이 만나는 뭐 그런 것들이 뭐 코로나가 없었으면 지금도 굉장히 활발하게 있었을 텐데, 그런 매칭 데이 같은 것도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면 거기서 또 이런 데를 찾-, 몰라서 지금 이런 그 지원을 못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자금 부분은, 자금 부분은 뭐 이거는 항상 대표로 고세, 뭐 고민을 안 할 수, 안 할 수 없는 거고, 자금 조달이라는 게 있고 투자를 받는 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그럼 자금 조달이라는 거는 이제 금융권, 뭐 보증기금, 뭐 신용 보증기금, 신용보증재단 이런 데를 통해서 이제 자금을 조달하는 거고, 결국 이제 투자 유치가 또 하나의 축이라고 보면 지금 그 우리 그 공공 부문에 아까 제가 잠깐 얘기했던 초기 창업 패키지도 한, 하나의 뭐 방법일 수가 있고, 그다음에 그 우리 그 팁스라는 게 있어요.
네. 음. 그렇죠. 네.
기술 창업을 지원하는 알앤디 지원 사업인데, 어, 팁스 운용사가 일억을 투자하면 팁스 정부의 그 펀드에서 max 구억까지 이렇게 매칭해주는 제도가 있어요. 지금 팁스 제도라고 해서. 그래서 그 팁스 운용사한테 투자를 받을 수 있도록 한번 최대한 노력을 해보면 매칭되는 게 꽤 많이 있고, 물론 이거는 알앤디용 자금이기 때문에 이걸 뭐 빚 갚거나 이런 데 쓸 수 있는 건 아니고 그 알앤디만을 위해서 사용해야 되긴 하지만 우리 기술 개발에 대한 게 앞으로 꽤 많이 필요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네.
그런 것들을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벤처 캐피탈하고 이제 접촉을 하는 건데, 벤처 캐피탈 같은 경우는 일종의 이제 검증된 아이템 위주로 투자를 많이 해요. 그 다음에 빠른 기간 안에 회수가 가능한 아이템을 찾고 있는데, 우리가 그런 비전과 앞으로의 어떤 그 플랜과 전략을 좀 잘 보여주면 창투사한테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 물론 이제 저희 같은 엔젤 클럽이나 엑셀러레이터도 관심을 뭐 안 가지는 분야는 아닌데, 결국 지금 성장 단계에서 보면 현재는 팁스나 브이씨 쪽에 먼저 이렇게 제안을 해서 투자를 받는 게 좋을 것 같고, 결국 마케팅에 대해서는 뭐, 뭐 우리 대표도 얘기했지만 결국 자금이 있어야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오늘 얘기 중에 그게 잘 정리가 안 된 것 같아요. 우리 아이템이 산업용이 있고 가정용이 있어요.
그렇죠.
네. 산업용은 우리 식당 같은 데서 굉장히 많은 양의 그 식기를 세척하는 그런 방식이고, 그게 기존 방식의 음, 초음파 세척기나 뭐 이렇게 물로 하는 뭐 이런 자동 세척기들이 있고, 가정용으로도 지금 개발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집에 조그만 싱크대, 우리 기존의 싱크대를 바꾸는 거 뭐 그런 개념 같은데 거기에 이제 우리 주부들이 음식을 이제 식기를 넣어놓으면 빠른 시간 안에 이제 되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렌탈 서비스가 앞으로 상당히 어떻게 보면 어, 필요한 부분인 것 같고 그 마케팅을 위해서 어떻게 우리가 자원을 투입할 것인가 그거를 한번 좀 잘 생각해보고 결국은 자원의 효율적 배분이 돼야 돼요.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음, 맞아요.
어느 한쪽에 집중되는 게 아니라 꼭 필요한 부분에 자원이 배, 배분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전략을 계속 많이 고민을 해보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 대표님, 오늘 좀 고민이 해결되셨습니까?
많이 해결됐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예비 창업자분들을 위해서, 스타트업을 꿈꾸는 창업자들을 위해서 어떤 말씀을 좀 해주고 싶으신지 네, 짤막하게 말씀 부탁드릴까요? 네.
선배로서, 창업 선배로서.
선배로서 저는 무조건 도전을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진짜요?
아.
왜냐하면 그 실패를 해야지만이 성공을 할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이고요. 또 그런 그 이렇게 어 정말 잘, 잘 되신 분들을 보면 또 기업인을 성공하신 분들을 보면 그런 거 안 할 수가 없죠.
음.
그 그냥 이렇게 그 지금 현재 예비 창업자들이 한 영 점 일 퍼센트, 한 일 퍼센트의 가능성만 있으면 전 무조건 도전을 해라.
어.
어.
어, 그리고 한번 어, 세상의 쓴맛도 좀 보고 또 좋은 맛도 보고 또 성공도 또 그 속에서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생각하는 아이디어를 메모하면 저처럼 될 수 있어요. 저는 제가 식당 하면서 요리 연구가로 또 가게 네 개를 하고 있으면서 한 달에 그래도 뭐 한 그 적지 않은 그 이렇게 저한테 수익이 오, 오, 오죠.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또 제가 아, 그 임대를 한 것이 아니라 제 땅에 제 건물을 가지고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렇게
음.
아.
음.
시작을 했어요, 저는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안정적인 수익이 좀 됐었죠.
예, 예, 예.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문제점을 파헤, 파헤치고 생각하고 그걸 메모하는 습관을 가져서 아, 이런 걸 이렇게 좀 고치면 안 될까?
음.
라고 해서 특허가 하나 나오기 시작해서 지금 이, 이 순간까지 왔는데 그런 그 과연 이게, 이게 사업이 될까?
예, 예, 예.
이런 생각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제가, 제가 이렇게 너무 감사하게 제조업이 남들은 힘들다 그러는데 저희는 정말 지금 바쁘거든요.
음.
정말 바쁜데 아무튼 그, 그것도 저는 창업을 했기 때문에 가능했다.
아. 네.
물론 그
음.
음.
제조업하고 생태계는 틀리겠지만 뭔가 끊임없이 노력하고 그 아이디어를 얻고 그것을 그냥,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걸로 뭔가를 만들 때 또 뭔가를 도전할 때 아, 대한민국의 밝은 미래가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아까 하셨던 말씀 있죠.
어, 네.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현재와 미래는 통째로 바꿀 수
음.
아유, 훌륭하십니다.
있다. 이런 말씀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지금의 이 성공이 이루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네.
네.
듭니다. dhLAB 앞으로 더 많은 사랑을 받기를 응원하고 함께해 주신 이동환 대표님 그리고 아바 엔젤 클럽의 김종태 회장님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